중부지방에 집중호우가 쏟아진 지 열흘이 흘렀습니다. 피해 현장에서는 지금 복구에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요. 침수된 집에 대한 복구 작업은 어느 정도 마무리돼 가고 있는 가운데 피해 농가에는 도움의 손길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문 기자입니다.
안산시 이재민 임시 거주지가 마련된 반월동의 창말체육관입니다. 수재민들이 임시로 거주할 수 있도록 체육관에 텐트를 쳤습니다. 반월천이 집중호우에 범람하면서 반지하 주택 등에 사는 시민들이 피해를 봤습니다. 현재 열세 가구 스무 명의 시민들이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장판 깔고 짐 옮기는 것이 제일 필요한데, 그런데 그게 겉에만 말랐지 속에는 지금 젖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말라야지 장판을 깔던지 해야지.
수해가 난 지 열흘이 넘어서면서 침수된 주택에 대한 복구는 어느 정도 이뤄졌지만 피해 농가는 여전히 처참합니다. 농기구와 세간살이 등이 있던 비닐하우스가 물에 잠겨 하나도 남김없이 버려졌습니다. 피해 주민은 횡하니 남겨진 비닐하우스를 바라보며 넋을 잃었습니다.
와 보니까 막 물은 아유 그냥 그냥 다 젖어 있어요. 그럼 막 물은 또 어느 정도 빠졌더라고요. 아침에 왔으니까 물은 또 금방 빠지는데 이거 이게 처음이에요, 걸라 이게 여기는 이렇게 해본 적은 처음이에요.
자원봉사자들이 이틀에 걸쳐 농가 주변을 청소하고 있지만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물에 잠겨 버려진 세탁기를 비롯해 떠내려온 쓰레기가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집중호우에 토사가 밀려든 토마토 농장. 비닐하우스에 발목 높이만큼 흙이 쌓여 진흙밭이 됐습니다. 올해 딱 한 번 수확을 했는데 농사를 망쳤습니다. 중장비를 동원해서 다시 길을 내고 흙을 걷어내고 평탄화 작업을 하며 어떻게든 다시 농사를 짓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수해 복구 현장에는 자원봉사자들이 찾아와 농민들과 함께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지난 열흘간 안산시 자원봉사센터를 통해 현장에 달려온 봉사자들은 팔백 명이 넘습니다.
이때까지 참여해 주신 모든 봉사자분들께 저희 자원봉사센터를 대신해서 예, 제가 정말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정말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산시는 이번 집중호우로 주택 침수와 도로 파손 등 칠백오십칠 건의 피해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중 칠백이십 건이 조치됐으며 나머지 피해에 대해서도 조속히 복구를 완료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시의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수해 현장을 복구하고 피해를 입으신 분들을 지원하겠습니다. 특히 이재민들께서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편 광명시는 이번 수해로 주택과 상가, 자동차 등을 이 년 이내에 새로 구입할 경우 취득세와 자동차세를 면제하는 등 각종 지방세를 감면해주기로 했습니다. Btv 뉴스 이재문입니다.